배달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쿠팡이나 우버 같은 게 저희같이 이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프리랜서한테 투잡 비스무리한 어떤 직군을 만들어 준 거죠. 사실 이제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바쁘게 다니세요. 3개, 4개 이렇게 엮어서 가져가시니까 당연히 저희같이 한 개 가지고 다니는 사람보다 당연히 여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빨리 다니시고 때론 가속도 하시고 신호도 많이 안 지키시고 그렇게 다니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사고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 직장이 본업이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투잡이신 분들에게는 굳이 그렇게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처럼 그렇게 빠르게 다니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 자체도 좀 여유롭게 주기 때문에 사실 천천히 다니셔도 돼요. 사고가 안 나는 특별한 방법 그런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심한다 해서 옆에서 안 박으려는 보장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특별한 방법도 없는데 제 나름대로의 생각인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음의 여유를 갖는 거예요. 시간에 쫓기지 않고요. 좀 늦으면 어떻습니까? 신호 걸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가까운 거리, 먼 거리, 어차피 신호 두세 개 제낀다 해서 그게 저희한테 큰 평점이 되거나 플러스가 되진 않아요. 사실 몇천 원 더 벌 수는 있겠죠. 근데 몇천 원 더 벌자고 목숨을 버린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15일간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쿠팡이 주로 번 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번 건 아니에요. 67만 6천원 이렇게 벌었죠. 카메라에 나올란가 모르겠네요. 카메라가 별로 좋은 게 아니라서. 아무튼 67만 6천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벌었는데 보시면 가격대를 보시면 9,400원, 10,700원, 10,300원, 8,500원, 9,000원, 7,000원, 7,500원, 8,000원, 9,000원, 5,000원짜리도 한 개 있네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시면은 금액대가 5,000원짜리는 거의 없습니다. 8,000원, 9,000원, 7,000원, 5,000원짜리는 손에 꼽을 정도로 몇 개 없어요, 사실. 이렇게 된 이유가 날짜를 보시면 토요일 날, 그리고 프로모션 있는 날, 비 오는 날, 요런 날 골라서 중점적으로 했습니다. 토요일 날 좀 많이 했네요. 근데 토요일 날 또 이날 또 비 오는 날이 많이 있었죠. 평일 같은 경우는, 금요일 같은 경우는 9월 6일 같은 경우는 3건밖에 못 했어요. 목요일은 좀 했고요.
수요일에도 좀 했네요. 화요일에는 4건, 일요일에는 5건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짬짬이 말 그대로 정말 짬짬이 하는 알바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이 프로모션이 있고 프로모션이 없는 날에는 잘 안 했습니다. 본업이 바쁜 것도 있었고요. 제가 이제 본업이 오전에 거의 끝나는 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후까지 늦게까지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쿠팡이츠를 할 수 있는데, 쿠팡이츠를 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래도 프로모션이나 비 오는 날, 요런 날 골라서 하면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평일날 5,000원, 4,000원짜리 10개 하는 것보다 이렇게 11,000원, 10,300원, 12,000원 막 이렇게 나오는 프로모션 할 때, 요때 시간대별로 집중적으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하루 종일 한다 해서 그게 돈이 되진 않아요. 꾸준히 한다 해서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저번 달을 볼까요? 저번 달 8월 16일부터 8월 30일까지 번 돈입니다. 40만 8천원 나왔어요. 요때도 보면은 금액대가 5,000원짜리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7,000원, 5,700원, 6,300원, 그렇죠. 이게 이제 프로모션이 있을 때랑 없을 때의 차이입니다. 한 횟수는 지금 10회, 12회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20만원 차이가 나죠. 프로모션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궂거나 비 오거나 이럴 때 쿠팡 같은 경우는 그럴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카톡 오는 걸 잘 보시면 프로모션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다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그 시간대에 맞춰서 근무를 하시면 조금 알뜰하고 짧은 기간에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아무튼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전반기죠. 지금 1일부터 15일까지 전반기 한 70만원, 67만원 정도 했으니까 후반기 한 50만원 잡고요. 그러면 한 달에 한 120 정도의 알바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노동의 강도는 사실 비 오고 이런 날 나가서 일을 하니까 조금 힘든 경우도 있죠. 있기는. 근데 금액적인 부분에서 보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은, 그러니까 날 좋은 날 20건 할 거냐, 비 오는 날 10건 할 거냐, 요런 차이예요, 사실. 근데 비 오는 이 여기에 또 하나의 팁이 있는 게 뭐냐면, 우천 프로모션 할 때 사실 네이버에서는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비 안 온 날이 더 많았습니다. 제가 비 맞고 배달한 건 손에 꼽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우천 프로모션을 하고는 있는데 날씨가 구주긴 구주는데 비는 안 오는 그런 상황.
그럴 때 우천 프로모션이 계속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는 계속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날을 골라서 좀 중점적으로 할 수 있으면, 많이 해놓으면 이런 수익이 어느 정도는 발생한다는 거. 사실 저는 시간제는 안 해봤어요. 시간제는 할 시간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본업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시간제 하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애매하고. 근데 시간제 같은 경우도 괜찮긴 한데 저는 건당으로밖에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건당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1일부터 15일까지 일을 알바를 한 게 67만 6,200원 나왔다는 거. 평균 단가가 한 8,000원에서 9,000원 정도 나왔다는 거. 10,000원 가까이 되겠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10,000원 가까이 안 되고 제가 셈을 잘 못합니다. 네. <laughs> 한 9,000원, 8,000원 정도 나온 거죠. 그렇게 해서 저번 달하고 이번 달하고 전반기 수입이 틀리다는 거, 프로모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수입이 틀려진다는 거, 그거 좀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쿠팡을 할 게 아니라 제가 본업 홍보하고 일하는 게 좀 있어서, 일할 게 있어서 오늘은 쿠팡을 낮에 한 건밖에 못했습니다. 오늘은 본업에 전념을 해야 되고요. 저녁에 시간 있으면 좀 쿠팡을 할 생각인데 뭐든지 본업이 우선이죠. 본업이 잘 돼야 이렇게 사이드 잡도 잘 되는 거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